네, 포트 1에 있는 남미 팀에서 좀 빠졌으면 좋겠다. 피하고 싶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우리 조원희 위원님.
아, 예.
<laughs> 잘 보고 있습니다.
반갑습니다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아, 가야 돼, 가야 돼.
잘 보고 있습니다.
네.
네. 아, 오늘 좀 이따가 조 추첨 하는데요.
네네.
바람 어떤 조에 있어서 어떤 팀 왔으면 좋겠다.
바람이면 제가 지극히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는 바라는 거.
네. 네.
아, 그냥 뭐 단도직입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포트 1에서는 다른 뭐 남미 팀보다는 그래도 유럽 팀을 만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고, 또 그래도 좀 그래도 뭐 잉글랜드를 만나는 게 조금 더 우리 대표팀한테 조금 더 낫지 않을까. 예, 당연히 강팀이긴 하지만 다른 팀보다는 그래도 이제 저는 잉글랜드를 포트 1에서 좀 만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포트 2에서는 또 너무나 셉니다. 아, 독일 뭐 너무너무 많죠. 지금 뭐 네덜란드도 있고요. 저희한테 또 약체, 저희가 좀 좀 상대적으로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멕시코도 또 포트 2에 또 포함이 돼 있더라고요. 크로아티아도 만만치 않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포트 2에서 만났으면 하는 팀은 미국입니다. 예, 개인적으로는 미국이 좀 만나서 그래도 저희가 좀 더 경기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우리가 조금 더 지배를 좀 더 하고 볼을 소유를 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도 좀 미국을 좀 선택을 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포트 3에 저희가 이제 포함이 돼 있고, 포트 4에서는 그러면은 가나를 선택하겠습니다. 예, 아무래도 이제 좀 가나와의 또 평가전이나 여러 또 상대 전적으로서도 약간은 아주 막 근소하게 좀 차이가 있는 거라서 전 개인적으로 그래도 우리나라 대표팀이 지금 가나를 좀 더 만나서 오히려 조금 더 좀 경기를 좀 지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네, 잉글랜드, 미국, 가나를 선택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1승 2무 16강 그대로 가야 돼, 가야 돼. 와우, 와우.
네. 감사합니다.
아,
Legend of legend. <laughs> 우리 슛포러브의 씨잼철 오늘 이 조추첨 보러 오셨는데 어떠세요?
네. 네, 네.
어떻게 예상을 하시는지 그래도 좀 예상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야, 해도 되나요?
네, 저는 참고로 잉글랜드, 독일, 한국, 가나로 예상을 했습니다. <laughs> 그럼요.
큰일 났는데요, 그러면.
저 돌 맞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.
저는 프랑스.
스위스, 한국, 튀니지 가겠습니다.
아, 자신이 좀 나왔습니까?
사심 좀 담았습니다. 예.
그럼 우리가 누굴 잡을 수 있을까요?
프랑스 빼고 다 한번 잡을 수 있습니다.
2승 1패로.
2승 1패.
<laughs> 1승 1무 1패로 조 2위로 올라가는 걸로.
야, 1승 1무 1패로 하겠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우리 여기서 한번 또 카타르에서 Legend of Legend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나 슛포러브 legend of legend 카타르 조추첨 파이팅!
감사합니다.